온유함이 부족하다면 인격은 미완성입니다. 아무리 많은 인격적인 요소들을 갖추었어도 온유함이 부족하면 인격은 완성되기 어렵습니다. 온유함의 결여는 미성숙한 사람의 공통점이자 못난 사람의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눈빛이 다릅니다. 온유한 사람의 눈빛에는 사랑이 가득하여 눈으로도 다정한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눈빛만 봐도 호감의 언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온유한 눈빛은 상대방의 거친 마음조차도 눈 녹이듯 사르르 녹입니다. 온유한 표정은 말보다 먼저 따뜻한 마음을 전합니다. 온유한 표정은 닫힌 마음의 문도 미소로 열게 합니다. 온유한 표정은 화장으로 만들어낼 수 없고 성형수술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사랑과 용서를 담으면 표정이 온유해집니다. 가슴에 배려와 이해로 가득 채우면 온유한 표정이 만들어집니다. 온유한 말투에는 햇살이 가득합니다. 큰 소리를 내지 않으며 음성은 언제나 차분합니다. 온유한 말투는 느리지만 빠르게 전달됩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온유한 말투는 생각보다 강해서 속삭임만으로도 세상이 움찔합니다. 날카롭고 매서운 눈빛은 온유한 눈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납고 찡그린 표정은 온유한 표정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오염되고 거친 말투는 온유한 말투에 힘없이 제압당하여 부끄러움만 남깁니다. 온유함은 사람들에게 안정과 평안을 줍니다. 온유함은 갈등과 싸움을 해결합니다. 온유함은 무엇보다도 값진 내면의 보물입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온유함을 갖추면 부드러운 강자로 성장합니다.